트로트의 열풍이 대한민국을 휩쓸고 있는 가운데 미스터 트롯의 가수들이 세대를 초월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 실력만이 아닌 놀라운 학력과 EQ, IQ 수준까지 갖춘 이들은 무대에서 깊이 있는 감성과 폭발적인 카리스마로 관객을 압도하며 트로트 천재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이 대체 어떤 비범한 능력으로 무대를 지배하고 또 관객을 사로잡는지 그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탑 7에 오른 최수호는 단순한 젊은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국립국악중학교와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현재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전통음악을 전공 중인 그는 그저 노래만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현대적인 감각으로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예술가입니다. IQ 107과 EQ 120이라는 독보적인 조화는 최수호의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곡의 흐름과 의미를 깊이 이해하며 그 감정을 관객에게 그대로 전달하는 탁월한 능력을 자랑합니다. 이 과정에서 높은 EQ는 강력한 공감 능력으로 발휘되어 관객과의 소통을 원활하게 이끌어냅니다. 그가 전통적인 국악의 깊이를 현대 트로트의 리듬에 맞춰 부드럽게 풀어내며 만들어내는 독특한 무대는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새로운 트로트의 경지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최수호의 무대는 오랜 팬은 물론 젊은 세대에게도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진정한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송민준은 비교적 평범한 학력과 경력을 가졌지만 무대에서의 진정성과 열정은 어떤 베테랑 가수 못지않습니다. 율곡 고등학교를 졸업한 그는 높은 학력은 아니지만 EQ 111의 강력한 감정 이입 능력으로 관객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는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마치 일기를 써 내려가듯 진솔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관객에게 전달합니다. 팬들로 하여금 그를 더욱 신뢰하게 만들고 진정성을 느끼게 하여 특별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송민준의 높은 IQ는 빠르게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자기 스타일로 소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그의 무대는 매번 조금씩 색다른 자신을 보여주고 있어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송민준은 트로트의 감정과 진정성을 담아내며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삶의 이야기를 무대에서 풀어내며 관객과의 감성적 소통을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감성 보컬의 정점을 보여주는 진해성은 또 다른 특별한 존재입니다.
운천초등학교부터 동주대학교 실용음악학과까지 학창시절을 거친 그는 EQ 117이라는 놀라운 감성지수를 바탕으로 단순히 가사와 멜로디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과 인생 이야기를 감정 깊이 녹여내어 관객이 함께 공유하는 듯한 느낌을 받게 합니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따뜻하면서도 힘이 있어 듣는 이들로 하여금 마음 깊이 울림을 주는데, 이는 실용음악을 전공하면서 다져진 발성과 기술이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혜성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과 같아 그의 노래에 자연스럽게 빠져들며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IQ 115는 그의 무대가 단순히 감정만으로 완성되지 않고 노래의 구조와 흐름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전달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안성훈은 대중과의 감성적인 소통 능력이 뛰어난 치유자 같은 존재입니다. 중학교, 운천고등학교, 세명대학교에서 학문을 쌓은 그는 EQ 119라는 높은 감성지수를 통해 관객에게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 무대를 선사합니다. 안성훈의 공연은 마치 그의 개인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친근하고 감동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팬들에게는 큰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관광학을 공부하며 사람들과의 소통 능력을 길러온 그의 경험은 무대에서 팬들과의 소통을 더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이끌어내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IQ 108의 높은 지적 수준은 그가 단순히 감성적으로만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흐름을 철저히 분석하여 무대에서 감정을 정확히 전달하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합니다. 진욱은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한국예술원에서 국악을 전공하며 전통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트로트와 국악을 결합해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 세계를 창조해왔습니다. Q122와 EQ115의 비범한 조화는 그가 트로트를 새로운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전통과 현대를 잇는 독보적인 무대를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진욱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예술적 감각을 통해 한편의 이야기를 전하는 듯한 무대를 연출하며 이 무대는 마치 한편의 감성 영화와 같습니다. 진욱의 무대는 노래 그 이상입니다. 곡의 가사와 멜로디를 단순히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각 구절마다 자신의 독창적인 해석과 감정을 더해 관객이 깊이 공감할 수 있도록 이끌어냅니다. 그는 국악과 트로트를 접목하여 그만의 독창적인 감성을 풀어내며 청중을 마치 한 편의 서사시에 빠져들게 합니다. 그의 무대에서는 전통악기의 선율과 현대적 리듬이 조화를 이루며 오랜 전통을 고스란히 품은 트로트로 재탄생합니다. 이러한 진욱의 음악은 단순히 즐기는 노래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의미와 이야기를 새롭게 발견하는 예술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IQ 122는 곡의 구조와 깊이를 이해하는 데 크게 기여하며 높은 EQ는 관객의 반응을 민감하게 감지해 노래에 반영합니다. 이어 미스터 트롯의 또 다른 숨은 보석, 한성훈은 따뜻한 감성을 가진 힐링 보컬로 불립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서 관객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위로하는 힘이 있습니다. EQ 118의 감성지수는 노래 가사에 담긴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표현하는 데 탁월한 영향을 미치며 관객의 마음에 온전히 전달됩니다. 는 무대에서 자신이 겪은 감정과 삶의 경험을 녹여내 진솔하게 노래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한겨울 따뜻한 차 한 잔처럼 팬들의 마음을 녹이며 공연장을 하나의 힐링 공간으로 만듭니다. 또한 호텔 관광학을 전공한 학문적 배경은 그에게 사람을 이해하고 소통하는 법을 가르쳤으며 이는 그의 무대 매너와 감정 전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성훈은 무대 위에서 관객들과 눈을 맞추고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듯 부드러운 에너지를 전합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가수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관객과 함께 한 이야기를 나누는 장으로 변모합니다. 이러한 친근한 무대 방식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특히 높은 EQ를 통해 사람의 감정을 예민하게 파악하고 그들과 교감할 수 있는 능력은 성훈만의 큰 매력입니다. 또한 성훈은 곡의 흐름과 감정을 정확히 표현하며 무대에서 그의 진정성을 느끼게 하는 특별한 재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정민은 전통 트로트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무대 위에서 스펙터클한 퍼포먼스를 펼칩니다. IQ 120과 EQ 116이라는 지적 능력과 감정 이입 능력을 바탕으로 김정민은 곡을 분석하고 이를 자신만의 색깔로 완성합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의 모든 요소를 한편의 작품처럼 연출합니다. 김정민은 곡의 내용과 감정을 철저하게 이해하며 그 안에 자신이 가진 감성을 담아 생동감 있게 표현합니다. 김정민은 한 곡의 가사를 낭독하듯 진지하게 표현하는 동시에 고음과 감정이 살아있는 절제된 퍼포먼스로 관객을 압도합니다. 특히 무대에서 자신감 넘치는 모습과 동시에 관객과 교감하는 모습은 김정민만의 매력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내며 관객을 그 속으로 끌어들입니다. 김정민의 EQ 116은 사람들의 감정을 빠르게 파악해 무대에 반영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미스터트롯의 가수들은 각자만의 개성과 탁월한 지성, 그리고 감성을 가지고 관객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시대와 세대를 아우르는 새로운 트로트 문화를 창조하고 있습니다.